최근 스마트 TV 시장에서 최고 수준의 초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스마트 TV인데요. 오늘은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 중인 삼성전자 4K Neo QLED 85인치 TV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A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되실 겁니다. 현재 무료 55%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스마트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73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에서 349만 천원 상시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으로 58만 4850원을 추가로 더 할인 받을 수가 있습니다. 739만원짜리 삼성 스마트TV를 331만 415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대박 찬스. 남들보다 408만원이나 싸게 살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삼성 TV는 여러 브랜드의 TV 중 구매 만족도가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되는 편이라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구매 결정을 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해상도입니다. 보통 TV 해상도는 풀 HD, 4K, 8K가 대부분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같은 공간 안에 색상을 표현하는 점이 몇 개나 들어가느냐의 차이입니다. 같은 85인치 TV 안에 색상을 표현하는 점이 풀 HD는 200만 개, 4K는 800만 개, 8K는 3300만 개가 들어 있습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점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게좀더 화사하고 선명한 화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즘 대세는 4K QLED 제품입니다. 8K가 더 좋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지금 8K를 지원하는 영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8K TV를 구매하셔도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상도는 4K로 가시는 게 현명한 소비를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크기입니다. 아시다시피 TV는 거거익선입니다. 거실 크기에 맞춰 TV 사이즈를 고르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시청 거리와 각도입니다. 최고의 몰입감이 극대화되는 시야각 40도를 유지하기 위한 거리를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소파 바로 앞에 서서 TV를 설치하려는 방향으로 양팔을 벌렸을 때 여유 공간에 따라 시청하기 편안한 TV의 크기를 정할 수 있는데요. 일일이 재보는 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25평대는 60에서 70인치를 30평대 이상은 80인치 이상의 대형 TV를 추천드립니다. TV 크기에 따른 권장 시청거리를 확인하시고 공간에 가장 적합한 크기의 TV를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음향입니다. 요즘에는 영상 몰입을 위한 다양하고 스마트한 기능들이 지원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주변 소음에도 방해받지 않고 영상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AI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스마트 TV의 다양한 기능들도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4K 네오 QLED 85인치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이 제품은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20개의 AI 뉴럴 네트워크를 기반한 업스케일링 기술을 통해 스포츠 또는 OTT를 시청하거나 게임 플레이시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더욱 향상된 시청 경험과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85인치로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하시는 사이즈 중에는 가장 크지만 일반 LED의 40분의 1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컨텀 미니 LED로 화면을 보다 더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면 속 가장 어두운 곳부터 가장 밝은 곳까지 섬세한 디테일을 느낄 수 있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정확한 색상의 상징으로 신뢰받는 팬톤 인증을 통해 무려 2,161가지 톤 색조 표현을 인정받았습니다. 전방위적 입체 음향을 구현하는 돌비 애트모스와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가 제공하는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액티브 보이스 프로 기능은 방해가 될수 있는 환경에서도 음성을 명확하게 분리하고 증폭시켜 중요한 대사를 놓치는 일 없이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선명하고 큰 화면에 빵빵하고 귀에 쏙쏙 꽂히는 음향까지 갖춘 삼성전자 4K Neo QLED 스마트 TV로 AI TV 시대를 앞서가세요. 해당 제품은 당연히 삼성전자 전문 기사가 직접 배송해드리고 배송비, 설치비, 사다리차 비용까지 모두 무상입니다. 여기까지 삼성전자 4K Neo QLED 85인치 TV 특징과 할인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슬림한 디자인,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좋은 스마트 TV를 55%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